벨링엄의 결승골로 레알 마드리드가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지만 이 한 장면만으로는 이 경기를 모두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양팀의 맞대결 속에는 전술적으로 살펴볼 만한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레알 마드리드와 유벤투스는 어떻게 경기를 준비했을까요? 먼저 유벤투스가 수비하는 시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벤투스는 레알의 공격을 막기 위한 명확한 플랜을 준비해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윙백들이 마드리드의 윙어와 가까운 위치를 유지하며 백 파이브 형태로 수비를 세웠습니다. 전방 세 명은 간격을 좁혀 미드필드로 향하는 패스를 차단합니다. 레알 중원이 세 명인 반면 유벤투스는 두 명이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숫자 열세에 놓이는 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따라서 전방 세 명의 수비 그림자로 중원을 차단하고 두 명의 피벗과 연계해 중앙 밀도를 단단히 유지합니다. 때문에 레알은 중앙보다는 측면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특히 유벤투스는 오른쪽과 왼쪽의 수비 방식을 다르게 가져왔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쪽 수비의 핵심은 비니시우스를 통제하는 것입니다. 블록을 세울 때는 카룰루가 항상 비니시우스를 마크했죠. 카레라스를 압박하기 위해 카룰루가 점프해 수비 라인을 이동시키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중원 열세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맥케니는 귈러를 수비 그림자에 두면서 동시에 카레라스를 압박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좋은 접근입니다. 중앙으로 향하는 패스를 막으면서 압박도 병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잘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수비 딜레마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비니시우스가 터치라인 깊게 위치하자 해당 공간을 귈러가 활용 가능했습니다. 맥케니는 귈러를 견제하느라 바깥쪽으로 끌려 나왔고 사선에 있던 추아메니에게 패스길이 열립니다. 보통은 공격수나 피벗이 이 구간을 커버해야 합니다. 그러나 수비 규율에 틈이 생기며 공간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유벤투스는 라인을 십 미터 이상 뒤로 물릴 수밖에 없었죠. 이를 막기 위해 유벤투스는 센터백을 전진시킵니다. 가티가 한 칸 앞으로 올라서며 중원 숫자를 보조합니다. 귈러가 돌아서기 전에 빠르게 압박하려는 의도였죠. 하지만 이 전진에는 큰 리스크가 따를 수 있습니다. 수비 밀도가 옅어진 뒷공간을 노릴 수 있는 자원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가티가 올라설 때마다 음바페와 귈러 그리고 벨링엄까지 끊임없는 침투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비니시우스나 음바페에게 공이 전달되면 그들은 더욱 유리한 일 대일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토퍼가 이미 자리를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결국 가티는 전진해야 할지 아니면 자리를 지켜야 할지 혼란을 겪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왼쪽에서 주로 존재감을 보이는 비니시우스와 음바페 때문에 유벤투스의 수비 블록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좌측에 있던 일디즈 역시 센터 서클까지 좁혀 들어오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볼이 반대로 전환될 때 유벤투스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유벤투스의 오른쪽 수비와는 다른 왼쪽만의 대응 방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알의 오른쪽은 디아즈가 있기 때문에 비니시우스와는 다른 접근이 가능합니다. 캄비아소가 깊게 전진해 발베르데를 견제했고 나머지 수비수들은 빠르게 슬라이딩하며 공간을 메웠습니다. 즉 비니시우스 쪽은 윙백의 전진을 최소화하고 디아즈 쪽은 과감히 이동하면서 상대에 따라 다른 대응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완벽하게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블라호비치와 튀람 사이의 수비 간격이 다시 벌어지면서 추아메니에게 쉽게 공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유벤투스는 또 한 번 라인을 뒤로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유벤투스는 다른 방식으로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캄비아소가 전진해 발베르데를 압박하는 대신 피벗인 튀람이 측면으로 이동해 발베르데를 견제했습니다. 그 대신 일디즈가 중앙으로 들어와 추아메니에게 향하는 패스 경로를 차단합니다. 이 방식은 수비 라인 균열을 최소화하면서 마킹의 역할을 좀 더 명확히 할 수 있죠. 이러한 형태가 경기 중 종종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벤투스의 압박이 중앙에서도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전방 세 명의 압박과 피벗들의 지원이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레알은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죠. 공이 쉽게 투입되는 장면이 늘어나자 유벤투스의 수비 라인은 점점 더 깊숙이 내려앉게 됩니다. 그래서 경기 중 자주 이런 구도가 나왔습니다. 유벤투스는 매우 낮은 블록을 형성해 중앙을 틀어막습니다. 반면 레알은 좌우 측면을 반복적으로 두드리는 구조입니다. 레알이 공격 점유율을 대부분 가져가자 선수들 간의 스위칭도 훨씬 더 자유로워집니다. 벨링엄과 귈러가 좌우를 가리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심지어 음바페가 오른쪽에서 수비를 직접 상대하는 장면도 나왔죠. 겉보기엔 다소 무질서해 보였지만 유벤투스 블록을 흔들기 위한 의도된 스위칭이었습니다. 특히 상대가 내려앉을 때는 비니시우스를 보조하기 위해 여러 선수가 패스 옵션으로 붙으며 콤비 플레이를 시도합니다. 박스 안에는 아무도 없고 측면에 과부하를 형성하는 장면이 종종 보였죠. 따라서 유벤투스는 더블팀으로 공간을 촘촘히 막아내며 초반에는 비니시우스를 어느 정도 제어했습니다. 하지만 축구는 순간의 스포츠입니다. 스타 플레이어에게 찰나의 공간을 내줄 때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 후반전에 드러났습니다. 비니시우스가 돌파할 수 있는 공간을 순간적으로 얻자 여러 수비수를 제치며 벨링엄의 골을 이끌어냈습니다. 음바페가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만든 장면 역시 같은 맥락이었죠. 반면 오른쪽 공격 패턴은 조금 달랐습니다. 유벤투스의 윙백과 스토퍼 사이 공간을 지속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벨링엄이 두 명의 시선을 끄는 순간 발베르데가 안쪽으로 파고들어 크로스를 시도합니다. 또는 반대전환 이후 디아즈가 그 사이 공간을 침투해 골문을 위협하기도 했죠. 즉 이들은 개인 돌파보다는 침투 움직임으로 균열을 만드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적으로 나서고 스위칭을 자주 가져간다는 건 그만큼 수비 전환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높다는 뜻입니다. 전체 선수 간 간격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레알의 양쪽 풀백들이 매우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이 문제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레알이 전진할 때 카레라스는 기존의 측면뿐 아니라 종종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이는 칼룰루가 비니시우스를 전담 마크하고 맥케니가 수비를 위해 안쪽으로 좁혔기 때문입니다. 결국 풀백의 자유도 있는 움직임 덕분에 칼룰루 쪽에 넓은 공간이 열리는 장면이 자주 보였습니다. 칼룰루는 이를 적극적으로 이용했죠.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베르데의 높은 위치 때문에 그 뒷공간이 공략당하는 경우가 생겼죠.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장면은 단 한 번의 패스로 블라호비치에게 공이 전달됐던 순간입니다. 쿠르트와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스코어는 반대로 뒤집혔을 수도 있었죠. 따라서 알론소는 이처럼 공격 포지션을 취할 때 수비와의 균형을 반드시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벤투스가 공을 소유했을 때는 어떤 구도를 만들었을까요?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레알이 전방부터 강하게 압박했기 때문에 유벤투스는 낮은 위치부터 포지션을 세팅해야 했습니다. 루가니와 켈리가 골키퍼를 중심으로 넓게 벌어집니다. 가티가 측면으로 이동하며 칼룰루가 높게 전진했죠. 이때 레알은 수비를 오른쪽에서 시작하길 원했습니다. 비니시우스 쪽보다는 디아즈, 그리고 발베르데의 전진 압박을 활용하기 위해서였죠. 음바페가 한쪽 측면을 차단하는 움직임을 취하자 공은 자연스럽게 유벤투스 왼쪽으로 전개됩니다.
디아즈와 발베르데가 전진해 상대 빌드업을 높은 위치부터 끊으려 했죠. 하지만 투도르는 이에 대한 대응책을 준비해온 듯 보였습니다. 일디즈는 단순히 측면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측면에만 있었다면 좁은 공간에서 등을 지고 받거나 공중경합에 나서야 했을 겁니다. 대신 투도르는 일디즈와 튀람의 장점을 모두 살리기 위해 교차 움직임 패턴을 가져갑니다. 일디즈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자연스럽게 측면에 넓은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을 튀람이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실제로 경기 초반 튀람이 그 공간을 활용해 추아메니를 벗겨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한 튀람이 측면으로 빠지고 일디즈가 중앙으로 파고드는 교차 움직임은 센터백이 쉽게 붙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디즈는 중앙에서 공을 받아 아센시오의 마크를 벗겨내며 전진에 성공합니다. 결국 파이널 서드까지 도달할 수 있었죠. 실제로 후반전에도 이와 유사한 패턴이 나오면서 마드리드 압박을 벗겨낼 수 있었습니다. 즉 투도르는 발베르데의 전진 압박을 교차 움직임으로 무력화하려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알론소는 유벤투스의 골킥부터 강하게 압박을 걸어 롱볼을 유도합니다. 전방에 다수의 선수를 배치해 후방 빌드업 자체를 시도하지 못하게 만들었죠. 결과적으로 유도된 롱볼 상황에서 루즈 볼 대부분을 레알이 따내며 압박 효과를 봤습니다. 이에 유벤투스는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짧게 전진 패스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중간에서 끊기며 레알에게 역습을 허용했죠. 결국 투도르가 그냥 길게 차라는 지시를 내리는 장면도 포착됩니다. 하지만 후반 중반이 넘어가면서 분위기가 조금 바뀝니다. 레알의 전방 압박 강도가 떨어지자 유벤투스가 이를 벗겨내는 장면이 점점 늘어납니다. 또한 교체로 세 명을 투입해 좀 더 공격적인 운영이 가능해졌죠. 특히 카레라스가 숫자 열세에 놓이면서 칼룰루에게 공간을 허용하는 장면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가르시아를 투입해 파이브백으로 전환했습니다. 이후 레알은 오 사 일 블록으로 형태를 바꾸며 유벤투스 공격에 대응했죠. 물론 경기 막판 오펜다가 결정적인 찬스를 잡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센시오의 훌륭한 수비가 그 기회를 막아냈죠. 결국 레알 마드리드는 일 대 영 승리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두 팀이 서로 다른 철학으로 상대를 공략한 경기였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공격적인 스위칭과 유연한 전술 변화로 압도하려 했습니다. 유벤투스는 치밀한 블록과 교차 움직임으로 공격을 견뎌내면서 상대를 공략했죠. 경기 내내 흐름은 언제든 바뀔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더 세밀하고 완성도 높은 대응을 보여준 쪽은 레알이었습니다. 결국 이 승리는 전술의 다양성과 순간 집중력 차이에서 갈린 결과였습니다.